폭염과 장맛비가 번갈아 오며 더위에 지칠 법한 날씨지만 간절한 기도와 뜨거운 찬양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삼 절도 한번 하겠습니다. 늘 깨어서 늘 깨어서 기도하고.
올해로 오십 회째를 맞는 전국장로회연합회 수련회가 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이박 삼일간 경주 더케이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주제로 열린 이번 수련회는 전국에서 참석한 삼천오백여 명의 장로들이 한자리에 모여 뜨겁게 기도하고 영적으로 재무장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예장통합 부총회장 김영걸 목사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이 자리에 선 우리들이 먼저 기도를 회복하고 한국교회를 일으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평안하여 든든히 속았다. 한국교회 다시 부흥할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내가 아는 것은 그곳에 주님을 모르는, 오늘 이 자리에 선 우리들이 정작 기도를 잊어버리고 있어요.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한 한국교회를 새로 일으켜 세우는 장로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전국장로회연합회 회장 박영호 장로는 대회사를 통해 장로라는 직분에 걸맞게 모범을 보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며 분열과 갈등이 만연한 사회가 하나 되고 남북이 평화 통일을 이루기 위해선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두려움과 떨림은 떠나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최선을 다해서.
수련회 특강자로 나선 예장통합 증경총회장 이순창 목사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을 기억하고 생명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한국교회가 세계 앞에 다시 빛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십자가에서 흘리신 이 십자가 보혈과 생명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한국교회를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며 한국교회를 세계 앞에 빛나게 빛나게 내놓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날 저녁 집회 말씀을 전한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는 말씀의 발견이 이끄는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며 이번 수련회 주제와 같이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김하나 목사는 말씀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실 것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실 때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한편 이번 수련회에서 장로들은 교회의 지도자로서 위기의 한국교회를 위한 치유와 회복의 중재자가 되기를 선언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교단 수양회로 시작된 전국장로회연합회 수련회는 해마다 전국에서 참석한 장로들과 함께 예배와 기도회, 찬양과 특강 등을 통해 영적 재무장과 회복의 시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김지윤입니다.